진짜 차알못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못 보더라고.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신 것 중에 중고차를 살 때 도대체 어떤 사이트를 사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냥 딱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하나는 에스케이엔카고 두 번째는 k카. 그 두 개 중에서만 보시면 되고요. 다른 거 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들어간다든지 그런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뭐 안 좋은 곳도 있으니까 어 꼭 네이버 검색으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에스케이엔카나 k카 같은 어 검증된 사이트에서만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은 에스케이엔카 말고 k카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실 수도 있으니까 에스케이엔카가 있고 k카가 있잖아요. 서로는 원래 같은 회사였는데 이제 k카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엔카의 직영 차량을 판매를 했었어요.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따로 떨어져 나와서 지금은 한앤컴퍼니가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은 다른 회사입니다. k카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설명을 듣고 나서 내가 진짜 차알못이거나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중고차에 대해서 선뜻 이렇게 구매를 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니면 뭐 과거에 허위 매물에 대해서 한번 당해봤다거나 그러신 분들은 진짜 한번 허위 매물 당하신 분들은 그 다음에는 중고차를 못 사시더라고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중고차가 가지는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린이라면 무조건 k카에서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바로 정밀 점검입니다. 어, 제가 정밀 점검이라고 말을 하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건 플랫폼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에스케이엔카는 말 그대로 어, 자동차 딜러가 있고 그 딜러와 고객을 연결해주는 단지 그냥 중개업체 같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물론 에스케이 직영 같은 것도 있지만 그런 걸 제외하고 나서, 하지만 k카는 모든 차량이 다 k카 직영 차량입니다. 따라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우리가 딜러한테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 k카 직원한테 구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 k카 직원은 굳이 이 사람한테 허위 매물을 할 필요가 없죠. 전체 차량이 직영차이기 때문에 정밀 점검이 다 돼 있어요. 물론 에스케이 보증이 되어 있는 차 같은 경우는 보증이 되어 있겠지만 그냥 에스케이 보증이라고 써 있어요. 하지만 이런 진짜 차알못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못 보더라고. 이런 것도 못 봐. 이런 것도 못 봐서 결국엔 또 혹해가지고 차량 값이 좀 싼 데를 찾게 돼 있어요, 그 차알못 분들은. 하지만 진짜 내가 차알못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k카를 들어가셔서 k카에 어떤 차든지 전부 다 정밀 점검이 되어 있는 거니까 k카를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구라를 칠 일이 없죠. 성능 점검 기록부나 아니면 보험 이력을 구라칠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종이만 보고도 솔직히 이거는 탁송으로 불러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 k카를 무조건 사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요, 바로 보증 서비스입니다. 이 보증 서비스라고 하면요, k카에서는 중고차한테도 보증 서비스를 제공을 해요. 기간으로 따지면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 아니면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아니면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이렇게 세 가지 기간으로 나타내고요. 가격은 셋 다 다르고 물론 보증 최대 한도도 다릅니다. 국산 중형차 기준으로 나타내면 삼 개월 보증 시에는 이십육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요. 육 개월 보증 시에는 삼십육만 원, 일 년 보증 시에는 오십육만 원 정도가 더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수입차 기준으로 하면 백만 원이 넘어가서 좀 부담이 되긴 하죠. 네, 이렇게 금액을 지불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부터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일 년까지 그 안에 키로수 안에서는 보증 수리가 됩니다. 아, 보증 수리에 관한 품목들은 사이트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보증이 되니까 뭐 내가 정말 차를 모시고 좀 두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보증을 듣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하지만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일 년 된 신차를 산다, k카에서 일 년 아니면 이 년 내지 삼 년을 된 신차를 산다고 하면 그 신차를 샀을 때 그 브랜드에서 주는 보증이 있을 거 아니에요. 현대 같은 경우는 뭐 오 년 십만 킬로미터의 엔진 보증이 되니까 그런 게 남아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따로 k카에서 보증을 굳이 돈 들어서 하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튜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그 자동차의 성능을 바꿀 수 있는 튜닝을 하신다면 보증이 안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또한 k카에서 지정한 업체에서만 수리할 수 있고, 뭐 내가 친한 뭐 센터 아저씨가 있는데 거기에서 수리하면 안 되냐, 뭐 그런 거 안 됩니다. 그냥 k카에서 지정된 수리 업체에서 수리를 해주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가 고장났다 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중고품을 수리를 해주고요. 그게 없다 하면은 두 번째로 호환품으로 수리를 해줍니다. 또 그게 없다고 하면 마지막 세 번째에 정품으로 수리를 해주니까 뭐 그런 것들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이 다음으로 보증 서비스와 더불어서 내가 만약에 k카 사이트에서만 보고 나서 홈 서비스라는 걸 할 수 있어요. 홈 서비스를 하게 되면 k카 그 차량이, 중고 차량이 내 집 바로 앞으로 옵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내가 삼 일간 타보고 나서 그때 삼 일간 타봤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책임 환불 제도가 있어요. 어, 물론 그 삼 일 안에 사고가 난다거나 뭐 그런 일이 있으면 당연히 환불은 안 되겠죠. 하지만 삼 일 동안 차량을 타-, 운행을 하-, 해보고 나서 진짜 내가 이 차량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은 바로 환불이 되고요. 비용 같은 경우 그냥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차량 탁송료 정도만 들 뿐이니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금액적인 부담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금액이면요, 삼 일 렌트하는 것보단 싸요. 그리고 삼 일 동안 키로수가 얼마나 늘어나던 그거는 무관하니까 어, 삼 일 동안 <laughs> 빌려서 타보시고, 어, 전국 일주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삼 일 보증이 된다고 하면 하루는 날 잡고 정비센터에 가서 그 차량을 다 정비를 해볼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날에는 장거리를 뛰어서 어, 내가 이 차량을 타면서 좀 이상한 점이 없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해보, 해보시면 충분히 삼 일 가지고도 그 차량에 대해서 면밀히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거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 년에 여러 번은 안 됩니다. 여기서 살짝 좀 팁을 드리자면 k카의 삼 일 보증 같은 경우 영업일 기준 삼 일이라서 제외, 일요일은 제외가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금요일날 차량을 구매를 했다 그러면 삼 일 보증이 아니라 총 사 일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금, 토, 일, 월, 월요일날 반납을 하면 되는 것이라서 어, 웬만하면 금요일날 구매를 하셔서 좀 사 일 동안 실컷 타보시고 나서 내가 그 차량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에스케이엔카에서는 무려 칠 일 동안 타보고 나서 환불을 할 수 있는 제도도 있습니다. 우리 차알못분들께서는 에스케이엔카를 이용을 하시면 다른 값싼 매물에 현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k카를 <laughs> 이용하시는 게 편하고요. k카 중에서도 홈서비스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막 십 년 넘은 너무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는 홈서비스가 안 되니까 이런 거는 홈페이지를 잘 보시면 나와 있고요. 네, 다음으로 k카에서 차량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는요, 바로 구매하는데 총 들어가는 비용을 어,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k카에 들어가 보시면 총 구매 예상 비용이라고 써 있어요. 거기에는 부대 비용까지 다 포함된 금액이니까 나중에 혹시 플러스 되는 금액은 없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좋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냥 딜러한테 구매를 하게 되면요, 아니면 딜러 알선료 추가되시는 거 아시죠? 홈페이지는 그런 금액이 안 써 있는데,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차알못 분들은 잘 모르신단 말이에요. 마냥 가서 호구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 k카는 이런 총 예상 비용이 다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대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중고차를 구매할 때 매도비가 들어가고 딜러 알선료가 들어가고 성능 보험비가 들어가고요, 또 취등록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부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k카 같은 경우는 알선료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딜러한테 구매를 하시게 되면 딜러 알선료로 보통 삼십만 원 정도가 나가는데 k카 같은 경우는 딜러 알선료가 따로 없어서 뭐 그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매도비 같은 경우는 보통 삼십만 원 이상 정도, 어 아니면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중반대 정도 가는데 k카 같은 경우는 한 이십만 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취등록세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차값이 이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 이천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천팔백만 원짜리 차를 사시게 되는 건데, 그래서 취등록세도 천팔백만 원에 칠 퍼센트를 내게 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취등록세를 내게 될 때 그냥 이천만 원에 칠 퍼센트를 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천팔백만 원에 칠 퍼센트랑 이천만 원에 칠 퍼센트랑 해서 어, 갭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딜러한테 돈을 주게 되면 딜러가 다시 환급을 해줘요. 간혹가다 그런 거지 같은 딜러들은 소비자가, 구매자가 말을 안 하면 안 돌려주는 경우가 있지만 k카 같은 경우는 그런 잔액이 나오면 바로바로 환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차알못이다 라고 싶으시면 그냥 k카에서 속 편하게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너무 거의 광고급 마냥 k카를 칭찬을 했는데 어, k카의 좋은 점만 있냐? 또 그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k카의 단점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k카의 단점 첫 번째는요, 바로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 매물이 정말 현저하게 없어요. 에스케이엔카의 백분의 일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구매하려는 차량이 막 로터스나 애스턴 마틴이나 마세라티 같은 좀 특이한 브랜드라고 하시면 어, k카에서는 매물이 없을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그게 아니시고 나는 그랜저나 소나타 아니면 뭐 아반떼 같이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국산차 위주로 보신다고 하면 k카로도 충분히 그 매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입차 같은 경우도 k카의 매물은 현저하게 부족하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특이한 차량을 원하거나 아니면 조금 많은 차량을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k카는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이런 브랜드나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해보실 분들이라면 차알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에스케이 엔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k카는 진짜 차알못, 내가 인생 첫 차, 내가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반떼를 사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k카에서 구매하시면 적어도 내가 후회는 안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단점으로는 제가 아까 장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k카에서는 정밀 점검 보증이 됩니다. 그래서 뭐 삼 일 보증도 되고 보증 서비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애초에 k카 차량은 일단 연식도 별로 안 된 게 많고요. 키로수도 별로 안 된 게 많아요. 어, 그러니까 완전 아 이거는 고장 날 수가 없는 차만 k카에서 팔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케이엔카 대비 평균 가격대가 <laughs> 좀 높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높은 건 아니고요. 많아봤자 백만 원 선이니까 뭐 이런 거는 좀 참고를 해보시고, 차, 내가 내가 중고차를 싸게 사서 마음고생 할 바에 그냥 k카에서 구매를 하시면 마음은 편하니까 뭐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요. k카의 단점 세 번째로는 바로 보증 서비스가 있어요. 좀 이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제가 장점에서는 보증 서비스를 장점으로 들었는데 왜 세 번째 보증 서비스를 단점으로 들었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정품으로 보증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로 중고품을 해주고 그 중고품이 없다 하면 호환품을 해줍니다. 뭐 애프터마켓에 있는 호환품으로 해준 다음에 그것도 없으면 이제 정품으로 해주기 때문에 뭐 이거는 그냥 운이 좋아야 내가 정품으로 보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제 보증 수리 그 가격표를 보시면 건당 오만 원 정도를 받아요. 국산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면 건당 오만 원이에요. 한번 입고 될 때마다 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k카에서 중고차를 샀는데 어 내가 뭐 핸들이 이상해 하면서 주, 뭐 입고하고, 아 내가 브레이크가 이상해 입고하면은 총 오만 원, 오만 원 해서 십만 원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k카 예를 들어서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를 이제 보증을 했다라고 하면 어, 오 개월 동안은 그냥 <laughs> 계속 타세요. 그래서 다이어리에 다 적어놔요. 아 여기가 이상하고 여기가 이상하고 여기가 이상하고 하니까 마지막에 보증 끝나기 육 개월 되기 마지막 전에 한꺼번에 가서 오만 원만 딱 내고 그렇게 전부 수리를 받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보증 서비스에 대해서 고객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알아보시고 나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정말 말 그대로 차알못 분들이 중고차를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허위 매물에도 많이 당하는 이제 동영상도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적어도 k카에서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면 이런 일은 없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이제 말씀을 주시면 저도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